저는 올해 34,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는 평범한 여자입니다. 정지연, 제 이름처럼 평범하고 조용한 삶을 꿈꾸며 살았죠. 25, 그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땐 이 사람이라면 내 인생을 함께 걸어도 되겠다 싶었어요. 저보다 2살 많은 36세 김도훈. 다정하고 책임감 있어 보이는 사람이었고 늘 저를 아껴주던 그런 남자였습니다. 연애하는 8년 동안 싸운 적도 거의 없었어요. 기념일마다 꽃을 주고 비 오는 날엔 우산을 들고 회사 앞에 와주던 사람이었거든요. 그 사람은 늘 말했어요.
나는 너만 있으면 돼. 가족도 과거도 다 상관없어.
저는 믿었죠. 정말 믿었어요. 하지만 결혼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그 사람은 달라졌어요. 아니, 어쩌면 그제야 진짜 모습을 보여준 것 같기도 했죠. 그런데 결혼 한 달 만에 그가 제게 한 말은 제 인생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이유요? 제가 새어머니 밑에서 자랐다는 게 이유였어요.
나는 너를 사랑하지. 너의 과거를 사랑하는 게 아니야. 그런 건 아무 상관없어. 이건 너가 원해서 된 일이 아니잖아.
이랬던 남편이었는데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이 사람이라면 내 인생을 함께해도 좋겠다고 그는 항상 가족을 중시했고 제 부모님께도 예의를 지켰어요. 저희 엄마한텐 항상 장모님이라 부르며 생신 챙기고 약도 직접 챙겨다 드리곤 했죠. 그런 사람이 결혼하자마자 180도 바뀔 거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 신혼 한 달 시어머니가 저희 부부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너네 집은 왜 숨긴 거야? 우리 집안 사람들을 기만한 건지 아니면 단순히 무시한 건지 난 모르겠더라.
기만이요? 숨기려던 게 아니었어요. 새어머니께서 절 친딸처럼 키워주셔서
굳이 굳이 말을 안 해도 된다고? 이건 피가 다른 부모인데 그걸 어떻게 굳이 넘길 수 있어?
남편과 저 이 사실을 굳이 다 말할 필요가 없다고 결론을 내렸었거든요. 전 너무나 당황했어요. 그날 처음 들었습니다. 제가 피가 안 섞였다는 이유로 문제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걸. 그날 밤 남편은
사실 나도 연애할 땐 그 얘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 근데 부모님 반응 보고 나도 생각이 달라졌어. 솔직히 말해서 너네 부모님도 이상한 거야. 상견례 자리에서라도 아니면 결혼 전날이라도 우리 부모님께 직접 말씀드렸어야 했다고. 그게 예의 아니야? 가족끼리 만나는데 최소한 그런 사정이면 양해라도 구했어야지. 우리 부모님이 얼마나 충격받았는지 알아?
양해를 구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내 부모님은 무례한 사람들이 되었고 나는 결혼 상대자로 부적절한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남편은
너희 집안은 언제 어느 순간 내 친엄마가 나타날지 모르는 상황이잖아. 난 그런 불안정한 상황에서 아이 낳고 살 수는 없어.
내가 8년을 믿어왔던 사람의 입에서 불안정하다는 말이 나올 줄 몰랐습니다. 결혼식장에선 너만 믿는다고 말했던 사람이 딱 2달 만에 우린 안 될 것 같다고 말했어요. 가족사를 이유로 인생을 파괴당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 누구도 태어난 환경에 대해 죄인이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그는 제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혼인신고를 이미 한 상황이어서 신혼집 정리, 예물 정산, 위자료까지 이 모든 걸 두고 자기 부모는 절 사기꾼이라고 했죠. 그랬던 어느 날 아버지께서 갑자기 제게 조심스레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친엄마가 너를 보고 싶어 하신단다.
그 말 한마디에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어요. 오래전 날 떠났던 사람, 제게 상처를 준 유일한 사람. 하지만 한편으로는 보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면 절 한 번도 찾지 않았으니까요. 이 안에 너무 많이 늦었지. 그동안 널 지켜보며 나 혼자 마음 졸였어. 그 사람은 알고 보니 상상도 못할 정도의 재력가였습니다.
넌 받을 자격 있어. 이건 내가 너한테 해줄 수 있는 마지막 정리야.
하면서 거액의 통장을 저에게 건네었어요. 그 순간 너무나도 고마운 마음도 있고 다행이라고 생각하였어요. 왜냐면 이혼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며칠 뒤 남편이 초조한 얼굴로 주인공의 회사 앞으로 찾아왔어요.
자기야, 얘기 좀 하자. 우리 너무 성급했어. 우리 이혼은 없었던 걸로 하자. 그땐 내가 몰랐으니까 그렇지. 내 친엄마가 그렇게 멋진 분이실 줄은 정말 몰랐어. 이제 증명이 되었으니 우리 이혼할 필요 없어. 이 사실을 조금만 더 일찍 알았다면 우리가 이런 언쟁이 없었을 텐데 지금에라도 알게 되었으니 우리 다시 잘해보자.
그 사람은 친엄마라는 말엔 아무 감정 없었어요. 재력가, 병원장, 재산, 그런 단어들에만 눈이 휘둥그레졌죠.
우리 그냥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자. 우리 이혼할 필요 없어. 나도 생각 많이 했어. 그땐 내가 어렸어. 미숙했어.
돌아가긴 어딜 돌아가? 내가 언제 당신을 다시 받아준다고 했어?
너 지금 뭐 잘났다고 그렇게 나와? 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해?
응, 당신 없이 더 잘 살 거야. 이제야 제대로 된 가족을 만났으니까. 이 사람의 사랑은 제 눈물이 아니라 제 재산에 있었던 거예요. 그 사실을 알게 된 날 슬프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쓰레기를 잘 버렸다는 안도감뿐이었어요. 드디어 이혼을 위한 서류를 다 준비했습니다. 받은 상처에 대해 저는 끝까지 정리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찾아오셨어요. 미안하다. 내가 그땐 정말 너무 몰라서 그랬다. 그렇게 상처 줬는지도 몰랐어.
사실 내 친엄마가 어떤 분인지 듣고 내가 진짜 창피했어. 괜찮은 집안, 괜찮은 사람이었더라고.
나 참 눈이 너무 좁았더라. 이혼 같은 건 없던 일로 하자. 너무나도 괜찮으신 분인 게 검증이 되었으니 이혼할 필요가 없잖니. 우리 다시 시작하자. 내가 이제야 진짜 가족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이제 와서 가족이라고요? 그때 당신들 모두가 등을 돌릴 땐 가족이라는 말 한마디도 해주지 않으셨잖아요. 그때 전 무너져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제가 가진 배경과 친엄마라는 존재가 밝혀지자 태세를 바꾸더군요. 사람의 본성은 절대 숨길 수 없습니다. 상처는 가난한 데서 오지 않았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거부한 데서 왔어요. 사람이 바뀐 게 아닙니다. 돈 앞에서 진심이 드러났을 뿐입니다. 그 어떤 사과도 진심 없이 늦게 도착하면 계산일 뿐입니다. 지금 저는 이혼을 진행 중입니다. 혼인신고는 하였기 때문에 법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부분은 모두 정리하고 있어요. 예물, 예단, 신혼집 계약 해지, 위자료 협의까지. 참 아이러니하죠. 결혼 준비보다 이혼 준비가 더 빠르다니. 솔직히 처음엔 저도 흔들렸어요. 혹시 내가 너무 민감한 걸까? 그냥 모른 척하고 살아야 하나? 그런 생각 수도 없이 했죠. 그런데요, 사람이 한번 버림받았다는 느낌을 받으면요. 그 감정은 두고두고 뼛속까지 남습니다. 그 사람도 시어머니도 처음엔 날 기만자처럼 몰아붙이더니 이제 와서는 이혼은 없던 일로 하자고 해요. 이유요? 제 친엄마가 재벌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거든요. 제가 가진 걸 보고 이제 와서 날 다시 붙잡는 거예요. 웃기죠? 사랑해서 다시 시작하자는 게 아니라 계산이 바뀌어서 다시 시작하자고 하네요. 하지만 전 이제야 그 계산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내가 부족해서 떠나겠다는 사람에게 이제 와서 기회 따위 주고 싶지 않아요. 이혼은 지금 제 삶에서 가장 잘한 선택이에요. 저는 다시 시작하고 싶습니다. 진짜 저로서 누구의 배경도 눈치도 아닌 나라는 사람 그대로요.